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주제를 살펴볼 텐데요. 그 하나는 토가 많은 사주에 생기는 문제를 알아본 후 여자 사주의 결혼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사주에 토오행이 많을 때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오행은 각기 다른 기운을 가지고 있죠. 목은 생기, 화는 왕기, 토는 둔기, 금은 숙살지기, 수는 사기의 기운이 그것입니다. 토는 둔기인데요. 둔기는 주둔하다 할 때의 주둔으로 가만히 있는 것이고, 이런 토가 사주 원국에 많다면 일단은 활동성이 부족하고 갇혀 지내는 경우로 보는데요. 갇혀 지낸다는 것은 자기만의 세상에서 혼자 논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듯합니다. 특히 축토와 미토가 있고 대운도 토대운이라면 토가 막음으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지요. 정신장애나 자폐 증상이 있을 수 있고 암 발생 위험도 매우 높은데요. 옛날에는 소아마비로 보기도 했고 아토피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활동력 저하와 정신적인 갇힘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발생될 수 있는 질환들이지요. 물론 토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위와 같은 질병이 있다면 토가 많은 현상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은 아무 일 없이 생활하기는 하지만 토의 작용력은 분명히 나타나지요. 여자가 천간에 금이 많고 지지에 토가 많다면 매우 경직된 면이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남자는 갑을정 천간이 토에 갇히면 자기 멋대로 살아가지요. 이는 원국에 토가 많으면 활동성이 적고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겨나는 현상들입니다. 토가 많으면 신경성 질환인 소화불량도 달고 살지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토가 많은 사주라면 조용하게 키우는 것보다는 밖에서 많은 경험을 하게 하고 뛰고 구르게 하면서 활동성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토가 가져오는 여러 가지 폐해를 피할 수 있고 신체 활동을 많이 해서 갇힘에서 오는 경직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결혼에 관한 상황이 매끄럽지 못한 여자 사주에 관한 내용을 살펴봅니다. 여자가 남편복이 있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돈벌이만 볼 때 돈벌이는 남편이 하고 부족하지 않게 생활하는 것을 말하지만, 결혼이 힘든 사주라면 남편이 주가 되는 돈벌이가 아니라 아내가 주가 돼서 벌어들이는 상황을 말합니다. 사회적인 분위기나 주변의 압력, 그리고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을 하게 되면 외로움을 느끼면서 나도 결혼을 해야 하나 하는 강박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결혼을 하려고 하지만 결혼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일은 아닌데요. 여기에다가 사주 구성에 따라 결혼 생활이 힘든 구성을 가지고 있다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결혼이 힘든 사주 구성을 보면 원국에 관성이 없는 경우인데요. 관성은 남자, 남편, 애인, 직장이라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일반적으로 정관은 남편이고 편관은 애인이라고 해석하는데요. 보통은 무관이라면 남자나 애인이 없다고 해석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남편과 인연이 없다, 직장과 인연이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 맞다고 봅니다. 이는 무관이라 할지라도 결혼하고 아이 낳고 결혼생활 잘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복덕을 말하지요. 무관이라도 남편이 있을 수 있지만 남편덕이나 남편복이 약하다는 것인데요. 이 말은 남편이 있어도 남편 구실을 제대로 못하거나 남편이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남편에게 의지하지 않고 산다는 말도 되고 또 그런 마음이기도 합니다. 관은 명예나 자존심을 말하죠. 그래서 무관인 여자는 그 명예나 자존심을 남편을 통해 가지려고 하지 않는데요. 관이 적당하거나 관을 사용하는 사람이 결혼을 한다면 자기의 명예나 자존심을 남편에게서 찾던가 아니면 직장에서 찾게 됩니다. 관을 쓰는 사람은 남편이 곧 자기의 명예나 자존심이기 때문에 남편이 사회적으로 성공을 해야 자기의 명예나 자존심이 올라간다는 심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관이 많다면 어떨까요? 옛날에는 관이 많으면 남편이 여럿 있다고 해석했지요. 하지만 요즘은 다르게 읽어야 하는데요. 관은 일이나 직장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관이 많은 사주라면 남편도 있고 직장도 있고 또 그 밖의 일도 많다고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인 판단일 것입니다. 실제로 관이 많으면 일이 많지요. 여기에 식상까지 힘을 받고 있다면 없는 일도 만들어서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관이 많은 여자는 일에 파묻혀 살다가 결혼 시기를 놓쳐 결혼을 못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관이 많다고 꼭 결혼하는 것은 아니지요. 아이 낳고 키우고 케어하는 식상이 없다면 일만 하는 여자인데요. 나이가 더 들면 아예 일에 빠져 결혼과는 더욱더 멀어지게 됩니다. 만일에 관은 많지만 식상이 없는 구조라면 일 때문에 결혼이 힘들어진다고 보는데요. 여기에 인성마저 없다면 결혼해서 빠른 이혼을 하기도 합니다. 인성은 엄마의 마음이고 참을성이라고 보는데요. 이런 면이 없기 때문에 빠른 이혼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지요. 반대로 인성이 강하게 힘을 받고 있다면 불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이라 할지라도 아이만 바라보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관과 식상이 세력을 형성하고 있고 인성도 강하다면 당연히 결혼에 이르게 되지만 이들도 아픔을 간직하고 살아가는데요. 즉 남편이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아내가 벌어서 가족을 부양한다는 것입니다. 사주가 잘 갖추어진 경우라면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자기가 가장 역할을 하게 되죠. 일지 비겁이거나 일주 주변에 비겁이 많이 있다면 자기 세상에 빠져 결혼이 쉽지 않은데요. 음이든 양이든 한쪽으로 몰려있는 사주라면 역시 결혼이 쉽지 않습니다. 이 명조는 술월에 태어난 경신일주 여명으로 월간의 병화 관성이 있고 연간의 경금 비견으로 견제하고 있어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만 앉은 자리가 술토묘지라 술토가 형충으로 통하게 되면 병화 관성을 입고시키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은 조금 불리하다고 볼 수 있지만 만약 결혼이 일찍 이루어졌다면 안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정적인 것은 병화 편관이 일간과 음양이 맞지 않고 병화가 술중 신금과 암명합하는 관계로 늘 겁재에 정이 가게 되므로 여러모로 결혼이 쉽지 않은 명조입니다.
대운으로 보면 계미 임오를 거치게 되지요. 미토나 오화 속에는 정화 정관이 있어 신금 속의 임수와 합을 하게 되는데요. 이는 계속해서 남자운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고 경자년에 배우자 인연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